자, 안녕하세요. 사계수학 박범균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등수학 하 집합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의 샘 105페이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기호가 나타나 있네요. 읽어볼까요? A의 원소인 X, 모든 원소가 B에도 다 들어간답니다. 자, A의 원소인 것들이 모두가 다 B에 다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러니까 A 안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가 B 안에 퐁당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B가 이렇게 덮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나요? 그러면 A 안에 있는 것들은 모조리 다 B에 들어가죠. 이렇게 될 때를 뭐라 부르자? 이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정의하고요. 뭐라고요? A를 B의 부분집합이라고 정의하고요. 결론 어떻게 나타낼 거냐면 이렇게 나타내잡니다. 자, A가 되고요. 이렇게 나타내고 B라고 적자입니다. 자, 아까 원소 기호하고는 차이 있는 거 보이시죠? 이해가십니까? 자, 원소 기호하고 차이 있는 거 잘 보이십니까? 자, 뭐였죠? 전시간에 했던 거 집합 A가 있고요. 원소 A가 있으면 이쪽으로 벌어지고 원소 기호로 이렇게 적는 거죠. 벌어지는 모양 보이나요? 그러니까 A가 원소가 있고 집합 A면 A가 집합 A 원소란 표현을 이렇게 썼죠. 그럼 얘는 뭐죠? 원소 기호고요. 원소 기호. 이때 이 기호는 뭐라고요? 부분 집합 기호입니다. 아시겠죠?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 요 기호와 요 기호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좀 알아둬야 될 것 같고요. 벌어지는 방향을 잘 보죠. 자, A가 B의 분이면 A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B에 속합니다. 마치 뭐랑 같습니다. 부등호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A보다는 B가 살짝 더 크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벌어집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벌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무슨 말인가? 물론 순서 바꾸게 되면 얘가 B가 있고 A가 있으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벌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A가 B 안에 속한다. A는 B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밑에 몇 가지 원칙 짓습니다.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랍니다. 즉 아무것도 없는 거는 무조건 모든 집합에 다 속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랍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맞다는 얘기죠. 자, 두 가지 알아봤습니다. 아이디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그 다음 3번은 그냥 읽으면 될 것 같네요. A가 B 안에 속해 있고요. 그 다음 동시에 B는 C 안에 속한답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게 그림을 그리면 A가 제일 조그맣게 있고요. 그 다음 A가 B가 있고 C가 가장 크게 이렇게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A는 C 안에 들어간다고 말할 수가 있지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아이디어. 자, 두 집합이 서로 같다는 표현입니다. 두 집합이 서로 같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 원소 개수도 같고요. 모양도 같아야 되겠죠. 맞나요? 예를 들어 집합 A가 자, 1, 2, 3이 있고요. 집합 B도 똑같이 1, 2, 3이 돼야 됩니다. 원소 3개, 3개 같고요. 1, 1, 2, 2, 3, 3 완전히 똑같죠. 이렇게 되면은 A하고 B하고 서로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얘랑 얘랑 서로 같죠. 당연히 A는 B 안에 들어간다 말할 수 있고요. 동시에 and B도 A 안에 들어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당연한 얘기죠. 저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보이면 모르는 식 하자. 아하, A랑 B랑 같다는 얘기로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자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진부분집합에 배워보겠습니다. 자, A가 B 안에 속하면 요 A를 뭐라 부르자고요? B의 부분집합이라 불렀죠. 근데 자기 자신은 아니랍니다. 이렇게 생긴 걸 진부분집합이라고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집합 A가 자, 1, 2, 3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A의 부분집합을 구해보면 실제로 적어보겠습니다. 원소가 하나 없는 거 공집합 있죠. 그 다음 원소가 한 개 있는 거 집합 1, 집합 2, 집합 3. 구분 좀 하겠습니다. 이거 원소가 몇 개라고요? 한 개 있는 거죠. 원소가 두 개 있는 거는 1, 2도 되죠. 그 다음 1, 3도 됩니다. 그 다음 2, 3까지 있겠죠. 맞나요? 1, 2, 1, 3, 2, 3. 원소가 두 개 있는 거고요. 원소가 세 개 있는 건 1, 2, 3까지 있죠. 원소가 세 개 있는 건. 토탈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죠. 이 8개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거, 즉 얘를 뺀, 자기 자신 이걸 뺀 거 있죠. 요 7개를 가리켜서 뭐라 부르자고? 얘를 가리켜서 이제 A의 진부분집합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A의 진부분집합을 구하라고 했으면 요 7개를 다 적어야 됩니다. 진부분집합이 몇 개냐 물어봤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죠. 아십니까? 개수 몇 개다 이제 7개다. 이런 식으로 적어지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아주 중요한 얘기 나와 있네요. 자, 암기하도록 합시다. 원소 개수가 n개랍니다. 그때 부분집합 개수는 2의 n제곱개가 된답니다. 적어볼까요? 집합 A가 자, 여기 A1부터 여기 A2, A3, 점점점점에서 AN까지 전체가 n개가 있답니다. 그러면 A의 부분 집합의 수는 개수는 몇 개다? 2의 n제곱개가 된답니다. 암기해야 되고요. 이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A의 부분집합이라면 여기다가 A의 부분집합을 여기다 적어보겠습니다. 집합규모 이 안에 얘네들을 집어넣을 겁니다. 맞나요? 자, 여기 들어갈 후보는 얘네밖에 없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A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난데없이 이 자리에 B1 같은 건 들어갈 수가 없죠. 맞나요? C2 같은 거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얘네 중에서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럼 각각의 원소당 여기 들어가거나 들어가지 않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씩 나오죠. 맞나요? 자, 이 안에 A1 들어가 있는 거, 안 들어가 있는 거 두 가지씩 나옵니다. 마찬가지 얘도 여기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두 가지가 나오겠죠. 얘도 여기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두 가지씩 나옵니다. 즉 각각의 경우당 집합이 두 개씩 생성된다는 얘기죠. 그런 것들이 몇 개 곱해집니까? n개 곱해지겠죠. 그러니까 2가 n번 곱해진다는 뜻입니다. 자, 앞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집합 A가 1, 2, 3에서 원소 몇 개죠? 하나, 둘, 세 개죠. 그럼 부분집합수 몇 개라고요? 2의 세제곱개가 됩니다. 실제로 8개 되는 거 확인 가능한가요? 하나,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확인 가능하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가? 자, 이 원리만 이해하게 되면은 밑에 2번하고 3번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집합 A가 1, 2, 3, 4, 5가 있습니다. 그럼 A의 부분집합 중에서 무조건 2를 포함하는 게 도대체 몇 개 나오냐 있다고 쳐봅시다. A의 부분집합이 나올 건데 그 중에 2가 들어가는 게 몇 개랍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는 무조건 여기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답을 yes라고 밖에 못합니다. 그럼 뭐죠? 이제 yes하고 no라고 두 가지로 답이 가능한 거는 가능한 건 몇 개죠? 1하고 3하고 4하고 몇 개죠? 4개가 되는 거죠. 이해가 가십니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2를 포함한 놈의 개수는 몇 가지다? 2의 4제곱개가 되겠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가? 2는 무조건 yes밖에 답을 못하기 때문에 yes하고 no 두 가지로 답이 가능한 것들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됩니다. 이런 얘기죠. 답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 3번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원래 부분집합 개수에서 한 개 빼는 게 뭐죠? 자기, 자, 오, 큰일 날 거 적었습니다. 잘못 적었고요. 자기 자신.
자기 자신 한 가지 뺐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문제 한번 달아보도록 하죠. 자, 필수예제 6번입니다. 자, 원소 개수가 0인 개입니다. 원소 개수가 0개인 부분집합이랍니다. 공집합 하나밖에 없죠. 맞나요? 원소 개수가 1개랍니다. 집합 1, 집합 2, 집합 3 세 가지 나오죠. 원소 개수가 2개랍니다. 1, 2, 그 다음 1, 3, 그 다음 2, 3 세 가지고요. 원소 개수가 3개랍니다. 1, 2, 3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즉 여기까지가 전체 부분집합 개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보이십니까? 2의 세제곱개인 거. 됐죠? 그 다음 5번은 짝수를 포함해야 된답니다. 짝수 뭐밖에 없죠? 2밖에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2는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yes하고 no라고 답을 할 수 있는 건 뭐 있죠? 이제 1하고 3 두 개밖에 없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짝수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몇 개입니까? 이제 2의 제곱개 4개가 되는 거고요. 이해가나요? 이 4개를 실제로 적어보면 2만 있는 거 있을 거고요. 2하고 1만 있는 것도 있겠죠. 그 다음 2하고 3만 있는 것도 있고요. 2하고 1하고 3이 다 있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예를 들어 얘는 둘 다 no라고 답을 한 거죠. 이해가나요? 1도 no, 3도 no입니다. 얘는 뭐죠? 1은 yes라고 답을 했고요. 3은 no라고 답을 한 거죠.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인가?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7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집합 A는 0, 1, 집합 2, 집합 1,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의 원소를 적어보죠. 원소 몇 개죠? 4개죠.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얘네가 원소라고 했습니다. 컴마로 구분되는 얘네가 원소입니다. 이 원소 4개 뭐죠? 0도 원소고요. 1도 원소고요. 얘도 원소고요. 1, 2 얘도 원소입니다. 이 집합 기호 안에는 각각 얘네가 각각이 뭐라고요? 각각이 원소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집합 기호가 들어가게 되면 당연하게 얘들은 원소기 때문에 원소 기호로 이렇게 들어갈 것 같네요. 이해가십니까? 즉 이 원소 기호가 들어갈 수 있는 건 이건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읽어볼까요? 이게 2번에 있는 얘기죠. 보이십니까? 그 다음 이게 5번에 있는 얘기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2번도 당연히 맞고요. 5번도 당연히 맞습니다. 그 다음 부분집합기호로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원소가 몇 개죠? 4개죠. 그럼 요놈의 부분집합은 몇 개가 나오죠? 2의 4제곱개 16개가 나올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16개를 몇 개를 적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 공집합 있죠? 이거 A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이게 1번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자, 이제 저희는 3번하고 4번만 찾으면 됩니다. 3번은 어떻게 될 거냐면 원소가 보이나요? 요거 두 개 있는 거죠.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니까 0하고 1이 묶여 있는 것도 A 원소죠. 3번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답은 몇 번이 됩니까? 이제 4번이 안 되겠죠. 4번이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1, 2는 여기 보이나요? 얘죠. 얘죠. 그러니까 1하고 2를 원소로 갖는 집합입니다. 이거 원소죠. 얘가 원소죠. 얘가 원소. 얘가 원소입니다. 오해하지 맙시다. 얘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죠. 그렇게 돼야지만 얘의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해가십니까? 4번을 맞게 고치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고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해하지 맙시다. 5번에 하면 얘는 뭐죠? 이제 얘는 얘를 의미하는 거고요. 얘가 원소고요. 이 원소에다가 집합교를 붙여야지 뭐가 거죠? 부분집합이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인가? 당연한 얘기겠죠. 원소에다가 집합기호가 포함이 돼야, 원소가 있고 여기다 집합기호를 붙여야 요놈의 부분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번. 자, C는 B 안에 들어가고요. B는 A 안에 들어간답니다. 그냥 자, 범위로 나와 있죠? 수직선을 그리는 게 제일 나아 보이네요. 자, C부터 그려보죠. C가 제일 작죠? C 그리겠습니다. 이게 C입니다. 여기는 0이고요. 0, 3입니다. 이게 C죠. 그럼 B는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얘보다 더 크게 덮게 나와요. 이게 C죠. 이게 B죠. 이게 B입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C가 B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퐁당 덮개. 여기는 얼마죠? 안 들어가고요. 여기는 A가 되고요. 여기는 들어가겠네요. 여기는 B가 되죠. 맞나요? 여기는 안 들어가 있죠? 마지막 A는 가장 크게 이렇게 써야 되겠죠. 표현합시다. 여기 안 들어가고요. 여기 안 들어가네요. 여기는 얼마죠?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는 얼마인가요? 얘는 4가 되는 거죠. 자, 2 한번 해봅시다. 요 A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들어가야 되고요. and 이 B는 3하고 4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등호 확인하겠습니다. 볼까요? 얘도 안 들어가고 얘도 안 들어가죠. 두 개 붙어도 괜찮나요? 붙어도 상관없죠. 얘랑 얘랑 같더라도 둘 다 안 들어가도 괜찮죠. 여기는 등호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얘하고 얘가 붙어버리면 보이시나요? C 안에는 0이 들어가는데 B 안에는 A 안 들어가죠. 이해가십니까? 만약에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가 서로 붙어버리면 A가 0이란 얘기가 되는 거죠. 볼까요? C 안에는 0 들어가죠. 근데 B 안에는 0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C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B 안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없죠. 뭐 때문에? 0 때문에. 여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결론 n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 볼까요? 자, 여기 봅시다. 자, 3하고 B가 붙었다고 봅시다. 그러면 안에는 3 안 들어가죠. 밖에는 3이 들어갑니다. 괜찮죠. 왜? B가 C보다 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요거 두 개가 붙어버리면, 자, 볼까요? 빨간 거에는 B 안 들어가, B 들어갔죠. 바깥쪽에는 B 안 들어가죠. 그러면 안 되죠. 이게 등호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B는 3이 됩니다. 이래를 일반화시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조 볼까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다고 합시다. 현재 이게 A고 이게 B입니다. 자, 현재 A가 B 안에 퐁당 들어가 됩니다. 둘 다 들어가면 가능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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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A, B라고 봅시다. A랑 B랑 두 개 똑같아도 가능하죠. 그 다음, 자, 안에는 안 들어가고 밖에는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A보다 B가 더 크거나 같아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안에는 안 들어가고요. 바깥쪽에 들어갈 거니까요. 그러나 안에가 들어가 있고 바깥쪽에 안 들어가면 얘는 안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기본 원리, 바깥쪽이 항상 조금이라도 더 크거나 같아야 한다. 이렇게 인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게 안쪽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죠. 얘는 바깥쪽에 있는 게 안쪽보다 안에가 들어가고 밖에 안 들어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바깥쪽이 항상 더 뭐라고요? 바깥쪽이 안쪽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은 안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붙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요거 두 개도 붙어도 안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항상 바깥쪽에 있는 게 더 뭔가 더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자, 대단히 중요한 원리고요. 앞으로 되게 많이 나올 거니까요. 좀 잘 알아두도록 합시다. 잘 알아두십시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9번입니다. 자, 이 표현 보이시나요? 무슨 말이다 그랬죠? A하고 B하고 서로 같다는 얘기다 그랬죠? 끝났네요. 간단하게 산수할 거야. 산수했을 것 같습니다. 1번 볼까요? 여기 4 있죠? 여기 4 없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될 수밖에 없죠? 4죠. 너무 쉽죠? 그 다음에 7은 여기하고 여기 있습니다. 나머지 남는 거 요 A- 눌러보니까 5일 수밖에 없죠. 답이고요. 2번. 자, 2와 6과 a제곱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요거 세 개가 뭔가는 2고요. 뭔가는 a제곱 마이너스고 2a고 뭔가는 6이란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근데 뭐가 뭔지 이거 명확하게 날 수는 없죠.
문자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출발하죠. 이제 요 2가 2가 아니면 이거겠죠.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첫 번째 경우 2가 얼마일 때 A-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 2가 뭐일 수 있습니까? B 더하기 2가 될 수도 있죠. 자, 풀어볼까요? 이렇게 되면 얼마입니까? A가 3이란 얘기가 되고요. 그럼 집합 A는 적어보죠. 2고요. A가 3입니다. 9에서 6 뺐습니다. 3이고요. 6이겠죠. 맞나요? 그럼 B는 A-니까 2고요. 3하고 B 더하기 2입니다. 비교해볼까요? 2, 3, 2, 3이네요. 결론 6이 얼마란 얘기죠? B 더하기 2란 얘기네요. 숫자를 좀 이쁘게 쓰겠습니다. 6이 B 더하기 1입니다. B는 얼마가 되죠? 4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가? 두 번째, 2가 B 더하기 1입니다. 그럼 B가 얼마가 되죠? 제로가 되는 거죠. B가 제로면 A는 여전히 2고요. A제곱 마이너스 2하고 6이 있고요. 집합 B는 B가 0이기 때문에 A-1과 3과 B가 0이니까 얼마죠? 2 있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색깔로 구분 한번 해볼까요? 요 2가 요 2죠. 그럼 이제 6 있나요? 6, 6, 6, 6, 6 보이죠? 그럼 6 없죠? 얘가 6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A-1은 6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A 얼마 됩니까? 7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뭐랑 뭐랑 같아야 됩니까? 이제 마지막 남은 이놈하고 이놈하고 같아야 됩니다. 확인 한번 해볼까요? 49에서 14 빼면 3 됩니까? 될 수가 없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답 얘만 되겠네요. 이제 A는 3, B는 4란 뜻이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아닌가요? 밑에 하나 더 있나요? 11번 하나 더 있네요. 두 개 남았습니다. 자, 10번 읽어보죠. A의 진부분 집합 중에서 1하고 4가 모두 포함하는 게 몇 개냐고 물어봤습니다. 얘는 나중에 볼 겁니다. 1번 뭐라고요? 3하고 4. 다시 한번 가볼까요? 지우개를 쳐보죠. 자, 1하고 4가 반드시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요? 1과 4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답이 yes밖에 안 나오고요. 그러니까 1하고 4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남은 게 뭐 남습니까? 이제 2, 3, 5 3개 남죠. 그러니까 yes하고 no로 답할 수 있는 게 몇 개 남는다고요? 3개 남는다는 얘기죠. 결론! 이런 거 몇 개 나온다고요? 2의 세제곱개가 나오겠죠. 이해가십니까? 이 표현이 없이 요것만 구한 겁니다. 1하고 4를 모두 포함한 거 몇 개라고요? 8개가 되겠네요. 근데 진부분집합이랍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 빼야 되겠죠. 빼기 자기 자신을 뺄 겁니다. 자기 자신은 뭐 있죠? 1, 2, 3, 4, 5 하나 빼랍니다. 이해가 나요? 물론 이 안에도 1하고 4는 무조건 들어가 있고요. 다 yes, yes, yes 하면은 요 2의 세제곱 안에도 예를 들어보죠. 1하고 4도 가능하고요. 1, 4, 2도 가능합니다. 쭉 나가다가 다 yes가 들어가면 1, 2, 3, 4, 5도 여기 들어가죠. 이해가 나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빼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몇 개 나옵니까? 그러니까 7개가 답이겠네요.
이해가시나요? 그 다음 2번 해보죠. 자, 1하고 2는 반드시 들어가는 다시 적어볼까요? 집합 A가 1, 2, 3, 4, 5인데 자, 1하고 2는 반드시 들어간답니다. 반드시 들어가고요. 5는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무조건 yes만 답을 해요. 얘는 무조건 답을 no만 한답니다. 그럼 yes하고 no로 답을 두 가지로 할 수 있는 건 몇 개 남죠? 두 개 남죠. 결론 이런 거 몇 개라고요? 이제 2의 제곱개. 답은 몇 개입니까? 4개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yes하고 no로 답을 할 수 있는 게 몇 개인지 세라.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11번. 자, 집합 x가 몇 개인지 구하랍니다. 이건 별 하나 붙여두겠습니다. 표현 한번 해보죠. 집합 A는 뭐죠? 1하고 2죠. 맞나요? 여기 x가 있고요. 그 다음 뭐가 있죠? B는 1하고 2하고 3하고 4. 자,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도대체 집합 x가 몇 개가 나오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볼까요? 먼저 1하고 2는 요놈의 부분집합이랍니다. 그럼 무조건 당연히 1하고 2는 여기 써야 되겠죠. 이해가 나요? 무슨 말인가? 그 다음 이쪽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1하고 2 여기 다 들어가 있죠. 1, 2, 1, 2 돼 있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제 나머지 남는 게 3하고 4 남습니다. 즉 여기 들어갈 후보는 뭐밖에 없죠? 3하고 4밖에 없죠. 이해가십니까? 이 안에가 5 같은 건 들어갈 수가 없죠. 왜? 5가 들어가는 순간 이 안에 들어간다고 말할 수가 없으니까요. 다 했네. 후보가 두 개 남네요. yes하고 no라고 답을 할 수 있는 게 두 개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 몇 개? 2의 제곱개가 되겠네요. 답은 4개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이 안에 드는 후보가 3, 4 두 개고요. 얘도 yes, no, 얘도 yes, no기 때문에 결론 몇 개다? 2의 제곱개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 4개를 다 구해보면 1, 2만 도 가능하고요. 1, 2, 3도 가능하죠. 그 다음 1, 2, 4도 가능하고요. 1, 2, 3, 4도 가능합니다. 둘 다 no. 3만 yes, 4만 yes, 둘 다 yes입니다. 이렇게 해서 4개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집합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